안녕하십니까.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명재법률팀장입니다.
네, 이제 백사 화 오랜만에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시간을 내가지고 어, 오늘 한글날인데, 네, 한글날에 그 나와가지고 한번 찍고 있습니다.
한글날. 네. 음.
백사 화 이제 사연 읽기로 했잖아요.
네네.
한번 팀장님께서 읽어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연 읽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는 청주에 살고 있는 육십 대 주부입니다.
음,
제 남편의 바람으로 상간자 소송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문의드립니다.
음.
남편의 휴대전화를 보다가 최근에 바람피는 사실을 저에게 들켰습니다.
아, 그럼요. 휴대전화에 모든 게 있죠.
저희, 예, 저희 동네에 저랑도 아는 여자이고 남편이 그 여자랑 통화한 녹음이랑 모텔에 들어가는 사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궁금한 것은 남편이 이번 바람이 처음이 아닌, 아닙니다. 제 남편은 여러 번 바람을 피웠습니다.
아, 또 한 번 핀 사람이 또 펴요. 네.
<laughs> 처음 바람 피운 것을 알았을 때 그때는 아무것도 몰라 싹싹 비는 남편의 모습에 자식들을 보고 참고 용서하며 살겠다고 다짐했고 그 다음에 또다시 바람을 피웠을 때는 다시는 다른 여자를 만나지 않겠다고 각서도 쓰고 휴대전화도 제 감시하에 쓰기로 해서 지금도 제가 수시로 보고 있는데도 또다시 바람을 피우는 것을 이번에 알게 된 겁니다.
아. 어, 각서까지. 아하.
이혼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나눌 재산도 없고 아직 결혼하지 못한 막내 아들도 있고 다 늙어 이제 와서 이혼하고 살면 뭐하나라는 생각입니다. 제가 궁금한 것은 남편이 처음 바람 피웠을 때 만난 여자 증거는 없지만 두 번째 바람 피웠을 때 그 여자랑 대화했던 문자랑 카카오톡 내용도 있고 편지도 있고 그 여자와 남편이 쓴 각서도 있습니다.
음.
제가 그 두 번째 바람 피운 여자한테도 상간자 소송을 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제가 찾아보니 일정 기간이 지나면 소송을 못한다고 그러는데 저는 그 여자한테도 소송을 걸고 싶습니다. 남편이 그 여자를 만난 것은 이천십칠 년 봄에 만나서 저한테 이천십팔 년 여름에 들켰습니다.
음흠. 네.
두 여자한테 소송이 가능할까요?
아유, 네. 정말 두 여자 모두에게 소송이 가능하고요. 네. 일단은 지금 여기 그 사연 중에서 이제 다 뭐 늙어 이제 와서 이혼하고 살면 뭐하냐라는 생각이 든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정말 이혼하시면 새로운 삶이 생깁니다.
음, 그쵸.
네. 꼭 하고 뭐 싶으신 분들한테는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이런 생각 때문에 다들 그냥 참고 사시죠.
그쵸. 근데 여러 번 바람을 피우면.
근데 예, 그렇죠. 근데 만약 이혼을 하시면은 더 좋은 남성을 만날 수가 있죠. 요즘 백 세 시대인데.
음, 네네.
그러니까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두 여자 모두에게 소송이 가능합니다. 어, 일단 최근에 들킨 여자 소송이 가능한지 먼저 말씀드리면은 당연히 가능하죠.
네.
이거는.
네네.
네, 어쩐 여자 통화, 내, 통화 내용도 녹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모텔에 들어가는 사진도 있다. 또 보통 뭐 영, 이런 분들 영상도 찍어놔요.
음.
보면은 충분히 소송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누군지 모르겠다라고 했을 때는 뭐 성명불상으로 해가지고 소송을 진행하다가 뭐 피고를 찾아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분도 좀 걱정하시는 게 있는데, 많은 분들이 남편 휴대폰에 있는 그 통화 녹음 내용을 뭐 증거로 쓸 수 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가능합니다. 가능하고요. 그냥 그 몰래 녹음을 했더라도 그냥 이거 그냥 그쪽에서 이제 자동 녹음된 겁니다라고 이제 이렇게 거짓말 아닌 거짓말을 하면은 그 불법 녹음으로 이렇게 처벌받지 않아요.
음.
증거 불충분 처분을 받거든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쓸 수가 있죠. 남편 핸드폰에 보면은 자동 녹음된 거 굉장히 많을 수도 있어요. 실수로 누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와이프분이 몰래 자동 녹음 버튼을 눌러 놓으면은 그것도 모르고 그냥 계속 통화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네. 음. 음.
그러면 그거 그냥 증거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분은 일단은 예전에 남편이 바람을 펴가지고 통화 녹음을 하라라고 해가지고 동의하에 자동 녹음을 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또 증거로 쓰이죠.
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그리고 이제 모텔 들어간 사진 어, 보면 이거 이분은 이제 육십 대 주부시기 때문에 아마 혼자서 하기 좀 어려웠었을 거예요.
음.
누구한테 맡겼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동생분이 도와줬을 수도 있고 사촌 동생들도 도와줄 수도 있고 이랬을 건데 어, 다 가능합니다. 이게 불법 증거가 아닙니다. 어, 그리고 그 두 번째 여자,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 그 총 지금까지 여러 번의 외도를 하셨는데 두 번째 그 여자한테도 소송이 가능한지 물으셨잖아요. 이천십칠 년 봄에 만났었고 나한테 들킨 건 이천십팔 년 여름이다.
네.
가능합니다. 뭐 문자라든지 카카오톡 내용 캡처본 이런 거 다 가지고 계시고 또 특히 각서가 제일 중요하죠. 각서 가지고 있다면은 제일 큰 증거입니다.
그쵸.
네, 그리고 이제 뭐 그 여러 명일 경우에 그 판결금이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들 뭐 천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 이렇게 말하잖아요.
네네.
천오백만 원 받, 받는데 그 두 명이면은 각각 나눠가지고 뭐 칠백오십, 칠백오십 아니냐 이렇게 음.
음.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보면 저희도 해본 것 중에서 피고 그 두 명을 상, 세 명을 상대로 제기를 했다가 한 명은 모르고 그냥 두 명을 이제 두 명만 상대로 제기한 곳에서 그 피고 일은 천오백 나오고 피고 이는 천만 원 이렇게 나오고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판결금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소송을 여러 개 제기하는 게 훨씬 낫죠.
음.
그리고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기간을 좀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민사 그 민법에 보면은 이게 그 그게 있습니다. 소멸시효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제기하지 않으면은 뭐 불법행위 소멸시효는 도과한다 이런 주-, 조항이 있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안날이잖아요. 이천십팔 년 여름에 알았기 때문에 이천십일 년 여름까지는 충분히 소송을 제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니까 일단은 저를 찾아오셔야죠.
네.
일단은 뭐 이런 거 소송 많은 변호사들이 하시잖아요.
네네.
하시는데 정말 흥미를 가지고 여러 가지 법리를 만들어가면서 하는 분은 저밖에 없을 겁니다.
네.
<laughs> 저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렇게 소송을 진행, 상간자, 상간녀 소송이죠.
그쵸.
이거는 상간녀 소송을 진행하면서 자신의 남편에 대한 이혼 소송까지 한꺼번에 일단은 뭐 진행할 수도 있고요.
네네. 네네.
아니면은 뭐 인생 상담, 제가 훨씬 어리지만 그래도 또 이런 거 있어서는 또 많은 의뢰인들 만나봤으니까 뭐 조-, 도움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
네. 백사는 이 정도 찍으면 될 것 같고, 저희 또 백, 백오 화 또 새로운 또 짧은 사연이 또 기다리고 있죠.
네네. 네네.
네, 뭐 빨리 그냥 합의나 조정으로 끝낼 수 있는지, 그러니까 소송 자체가 싫다 이런 분이 또 남겨주신 사연인데, 어, 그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그러면 백오 화에 뵙도록 하겠고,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나-, 남겨주시고, 네, 댓글, 네, 댓글 제가 다 읽어봅니다.
네. 댓글. 네.
오늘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콧바람이 세다, 어, 참고하겠습니다.
네네. 어, 이거 좀 떼고 해야겠다.
네. 아, 제가 너무 또 가깝게 또 아직도 방송을 저희 찍은 지 이제 한 일 년 넘었나요? 일 년은 넘었죠?
네, 그쵸. 일 년 넘었죠.
예, 아직 조금 장비가 좀 열악합니다.
네.
여러분들 좀 많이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네, 장비가 이게 마이크가 이게 너무 좀 안 좋아요.
<laughs>
예, 촬영 장비가 조금 모자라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 도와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백오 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
명재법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